강의도 하시잖아요.
네, 강연도 합니다. 뭐 중고등학교 강연도 하고요. 대학 강연도 하고 또 이렇게 중소기업, 기업에서도 많이 요즘에는 불러주셔가지고 강연하는데요. 동네 바보 불러다가 <laughs> 사실 조금 이해는 안 가긴 해요.
음. <laughs>
하지만 감사하게도 불러주셔서 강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강의료도 수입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많이 주시는, 저는 부자인 곳들이 있잖아요.
음.
사정없이 뜯어요. <laughs> 사정없이 뜯습니다. 그리고 뭐 시골에 조그마한 단체들이 있어요. 그런데 가서는 조그마한 사례비를 주면 받았다가 이거 제가 받은 거니까 제 마음대로 해도 되죠?
음.
라는 말을 하고서 그럼 이거 어디다 쓰세요 하고 다시 드려요.
아, 다시 오히려?
네, 그래서 부자들한테는 삥을 뜯고 가난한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네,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일을 많이 하니까 오해할 수가 있어, 사람들이.
음, 그쵸.
강의라든지 뭐 이렇게 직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 사람은 나한테 막 괜히 공짜로 해줄 것 같아.
아, 그런 경우 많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크고 멋지고 부자인 곳인데, 어, 아예 처음부터 얘기도 안 하시고 또 가서 끝났는데 아무런 말씀이 없으신 곳이 있어요, 실제로.
그러면 이게 뻘쭘하게 있어요, 이렇게?
아니요, 아니요. 그런 곳에는 저는 얘기를 합니다.
돈을 달라.
사례비 달라. 어, 여기 이렇게 잘 사는데 여기 객석이 지금 몇백 석인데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내 나라.